자, 여러분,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조한승 선수가 포기를 하지 않는 이상, 예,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여러분들도 포기하시면 안 돼요. 예, 최정 조한승의 최종전 내일 저녁 7시 여러분 원하신다면 지금 열렬하게 지금 해주셔야 돼요. 어디 뒀지? 아직 안 둔 거죠? 단수를 치고 한 점을 끊어 잡으면 쉽지 않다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 두 선수가 거의 지금 모라의 경지에 올라섰네요. 모라의 <laughs> 경지, 진짜, 이게 뭐냐면 그거예요. 바둑판이 내가 되고 내가 바둑이 되는 진짜, 예, 혼연일체의 경지. 이건 진짜 옆에서 저기 강도가 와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지금 바둑이 집중이 된 상황입니다. 오! 어? 거길 받았어? 여러분, 잠깐만요. 어? 아니, 이건 오유진 선수, 야, 역끝내기 내 집짜리? 아니, 근데 이거는 크긴 큰데, 이 한 점 끊어 잡은 거는 자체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집짜리에다가 문제가 여기가 이어져 있으면 이 백이 못 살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여기가 막 이런 데가 이게 맛이 생긴단 말이에요. 지금 말이 안, 이거는 충격, 야, 이건 무조건 끊어 잡을 줄 알았는데, 야, 이거는 생각 못했습니다. 아니, 이거는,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가, 이게 이제 젖히면 늘어야 되니까, 이제 이게 이제 내 집짜리긴 해요. 선수 내 집짜리, 역근내기가 크긴 큰데, 이거는 지금 단순하게 지금 거의 10집 정도 되는 곳에다가 문제가 여기가 이어지는 순간 이 중앙이 완전 달라요. 보세요. 지금 단수 쳤죠. 이게 아까는 이게 단수 치고 여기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게 끊어 잡혀 있으면 뭐 이런 데를 두든 말든 뭐 손을 빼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여기를 이은 다음에 다른 데를 뒀다가는 이게 지금 여기를 단수치기만 해도 이어야 되고 이게 지금 이게 다 선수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를 이어야 되면 이것까지가 선수입니다. 차이를 아시겠죠? 백이 사는 수가 없기 때문에 중앙을 일방적으로 당해야 돼요. 그래서 백이 지금 거의 제가 보기에는 여기 지켜야 돼요. 여기 막아서. 이걸 지켜야 되는, 이러면은 후수가 되죠. 예, 후수가 되죠. 그리고 흑이 중앙을 먼저 둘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를.
자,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워낙 미세하긴 한데 엄청 큰 실수가 나왔습니다. 진짜 엄청 큰 실수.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거는. 저 한 점 끊어잡는 거는 무조건 둘 줄 알았는데, 야, 역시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 최정, 조한승, 신사팀, 그리고 저기 있는 하늘까지도, 여러분 저기 있는 하늘까지도 최정 조한승을 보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 정도면은 여러분 이거는 하늘이 허락한, 네, 하늘이 허락한 승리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허락한 사랑이 아니고 이거는, 예, 하늘도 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지금, 예, 아, 이거는 하늘도 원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 두면, 중앙 쪽을 먼저 두면요, 이건 흑이 이긴다는 겁니다, 지금. 감을 쓰고 여기 하나 쓰고 뭐 똑같죠. 이거 두고 따내면 먹여치고 따내고 여길 끼우고 따내면 흑은 이거, 아, 여기를 쓰고 확실한 팻감도 쓰고 따내고 이거를 쓰고 따내면, 예, 이걸 쓰고 따내서, 그쵸? 예, 하나 차이 맞아요. 이거 쓰고 따내서. 예, 팻감 여기서 백이 없어요. 딱 하나 차이입니다. 여기는 들어가는 순간 따내서 이걸 따낼 때 이걸 따내버리면 <laughs> 대책이 없죠, 백이. 예, 이게 계속 따내버리면 손해기 때문에 팻감을 만들 수가 없고, 여기서 팻감이 없어요. 예, 이걸 이어야 되는데 그때 계속 따내면 됩니다. 여기를 두 집을 내도 이걸 잇는 순간 흑이 이겨요. 예. 바둑은 진짜 잔인하게 딱 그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반패 하나씩 남고, 예, 여기랑 여기 반패. 이 패도 흑이 이기죠. 아, 여기랑 패가 하나씩 남는구나. 예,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해볼까요? 흑, 백, 흑, 백, 흑, 백, 흑, 백. 그쵸? 반집 승부일 경우에는 마지막 공배를 메꾸는 쪽이 집니다. 예, 백이 마지막 공배를 메꾸죠. 그러면 백이 반집을 지는 거예요. 여섯 집 반은 마지막 공배를 메꾸는 쪽이 집니다. 네, 붙여서 지금 뭐 최선을 다해서 쓰고 있는데 진짜 딱 하나 차이. 팻감 딱 하나 차이로 반집을 이기는 것 같습니다. 조한승 선수가. 와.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그 조한승 선수가 시간 연장책으로 둔 게 아니라 중간에 그 팻감을 없앤 거 있잖아요. 제가 팻감 하나 차이로 바둑이 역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거 들으셨죠? 지금 딱 팻감 하나 차이예요. 팻감 하나 차이로 조한승 선수가 이겼습니다.